최연우 기자. 한글 창제를 기념하는 한글날인 9일 서울 광화문 광장 일대는 문재인 대통령과 조국 54 법무부 장관을 규탄하는 보수단체들이 뒤덮을 것으로 보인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인 전광훈 목사가 총괄대표를 맡고 있는 문재인 하야 범국민투쟁본부 등 5개 주요 보수단체들은 이날 정부 규탄 집회를 열겠다며 경찰에 총 1만 1,200명가량의 인원을 신고했다. 경찰은 폭력 등 불법 행위가 발생할 경우 엄정 대응하겠다는 방침을 밝혔다. 앞서 범국민투쟁본부 등 소속 회원 수십 명은 지난 3일 1차 집회에서 폭력 행위를 저질러 경찰에 체포된 바 있다. 9일 경찰에 따르면 범국민투쟁본부는 이날 낮 12시부터 서울 종로구 세종로 소공원에서부터 인근에 있는 현대 해상까지 전차로를 확보하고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2차 국민대회를 열 계획이다. 오후 2시부터는 광화문 광장에서 적설 로타리, 청와대 사랑채로 이어지는 행진도 진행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이들은 집회인원으로 총 5,000명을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파악됐다. 해당 단체는 전 목사가 총괄대표를, 이재오 전 국회의원이 총괄본부장을 맡고 있는 조직이다. 이 단체는 지난 3일에도 광화문 광장을 중심으로 문 대통령 하야 집회를 진행했고 소속 회원 수십 명이 청와대 방향으로 진입을 시도하다 폭력 행위를 저질러 경찰에 체포되기도 했다. 경찰에 5,000명의 집회인원을 신고한 또 다른 우파 단체 일파만파는 낮 12시부터 동화면세점 앞에서 대한민국 공산화 저지운동 및 조국 사퇴 촉구 집회를 진행한다. 이들은 이후 범국민투쟁본부 집회에 합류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석방운동본부는 오후 4시부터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 즉각 석방 및 법무부 장관 구속 촉구 집회를 연다. 이후 광화문 로타리, 내자 로타리, 신교 로타리로 이어지는 행진도 진행한다. 이들은 경찰에 총 500명의 집회인원을 신고했다. 또 다른 우파단체 국민혁명위원회는 오후 1시부터 서울 중구 파이낸스 빌딩 앞에서 VIP 퇴진 전국 투어 출정식 결과 보고회를 열 계획이다. 이들은 경찰에 500명의 집회인원을 신고했다. 오후 7시부터는 태극기 시민혁명국민운동본부가 서울 중구 덕수궁 대한문 앞에서 법무부 장관 임명 규탄 야간 문화제를 열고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 방향으로 행진을 진행할 예정이다. 경찰은 이 같은 집회가 진행되는 현장에서 폭력 등 불법 행위가 발생할 경우 엄정하게 대응한다는 방침이다. 이들은 총 200명의 집회인원을 경찰에 신고했다. 서울경찰청은 전날 많은 인원의 참여가 예상되는데 집회에 참가하는 시민들께서는 성숙한 시민의식을 발휘해 평화적으로 집회가 개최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란다면서 평화적 집회 시위에 대해서는 최대한 보호하되, 한편 자유한국당도 당초 이날 조 장관 파면 촉구 집회를 열기로 계획했으나 지난 7일 취소했다. 폭력 등 불법 행위에는 엄정 대응할 방침이라고 밝혔다. 자유한국당은 대신 오는 12일에 집회를 진행하기로 했다.